나는 돌아가겠어.
드디어 폭군의 셰프 6화가 공개됐는데 무려 2개의 떡밥이 등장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공개된 예고편에선 원작에도 등장했던 아주 중요한 인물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공개된 2개의 떡밥과 예고편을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떡밥.
손 좀 줘보거라.
손이요? 이거 아까 그거네요?
바로 이연이 연지영에게 선물한 놀이개인데요. 1화에 등장한 망원록엔 이 놀이개가 달려있었죠. 따라서 연지영이 선물 받은 놀이개를 간직하다가 어느 시점에 다시 이연에게 돌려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선물 받은 걸 다시 선물을 준 사람에게 돌려주는 건 특별한 사건이 아니고서야 일어나기 어려운 일인데요. 아마도 연지영이 미래로 돌아가기 직전 자신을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놀이개를 돌려줄 걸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떡밥.
그건 또 뭐냐?
아이리스예요. 이게 마음의 안정을 돕는 꽃이거든요.
이건 붓꽃이다.
바로 연지영이 이연에게 따다준 보라색 붓꽃인데요. 보라색 붓꽃의 꽃말은 비온 뒤에 보는 무지개와 같은 기쁜 소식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역설적으로 기쁜 소식을 듣고 싶을 만큼 무지개가 뜨기 전 쏟아지는 소나기와 같이 안 좋은 상황이 앞서 발생했단 걸 내포하고 있죠. 이로 보아 연지영과 이연은 결말 부분에서 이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이뿐만 아니라 회귀물의 특성상 주인공은 다시 미래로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했듯이 붓꽃의 꽃말은 기쁜 소식이죠. 예상컨대 이건 이연의 환생을 의미하는 걸로 보입니다. 미래로 돌아간 연지영은 자신의 꿈대로 미슐랭 3스타 셰프가 됐을 것 같은데요. 어느 날 강한 컴플레인이 들어와 연지영이 직접 손님을 응대하러 갔을 때 그녀 앞에 있는 손님이 바로 매우 싸가지 없는 환생한 이연일 것 같죠. 그럼 이제부터 공개된 예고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압력솥이요. 조선에서 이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어.
폭군의 셰프 7화 예고편은 솥이 그려진 그림과 함께 시작합니다. 오른쪽엔 주물솥단지가 적혀있고 왼쪽엔 압력솥이라고 적혀있는데요. 한국의 압력솥이 최초로 들어온 건 1970년대이기 때문에 현재 조선에는 압력솥이 없는 상황이죠. 따라서 연지영은 주물솥단지에 압력을 높일 수 있는 장치를 장착해 압력솥으로 개발하려는 것 같습니다. 이후 자신만만한 표정의 연지영의 모습이 비춰지는데 이로 보아 압력솥은 명나라를 이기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임을 암시하죠. 지난화에서 뽑은 시제들은 총 3개로 첫 번째는 고기육 없을무로 세상에 없는 고기 요리, 두 번째는 알지와 박굴력으로 상대방 나라의 요리, 세 번째는 국물탕 인삼삼으로 인삼이 들어간 탕이었는데요. 압력솥은 고기뿐만 아니라 탕에도 사용 가능한 도구이기 때문에 연지영은 특정 요리를 위해서라기보단 모든 요리의 풍미를 전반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압력솥을 사용하려는 걸로 보입니다. 한편 1화에서 연지영이 망원록을 넘겨보는 장면을 보시면 압력솥이 그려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로 보아 연지영은 압력솥 덕분에 명나라와의 승부에서 승리하게 되고 이를 인상 깊게 본 이연이 이전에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처럼 망운록에 압력솥을 기록하는 모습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 다음 장면은 연지영의 통솔하에 엄숙수와 맹숙수가 무언가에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한정된 공간에 공기를 불어넣음으로써 압력을 높여 수라간 사람들에게 압력솥의 원리를 이해시키려는 것 같죠. 이후 펼쳐지는 수라간 사람들의 회의 장면, 연지영의 뒤편에 보이는 압력솥의 설계도와 숙수들의 손에 쥐어진 종이들로 보아 이들은 압력솥을 만들기 위해 총력을 기울이는 걸로 보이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길금이 연지영에게 무언가를 물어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상컨대 설계도가 있다고 하더라도 이걸 누가 만들 수 있냐는 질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하지만 연지영은 조선에서 이걸 만들 수 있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말하죠. 이어서
대옥은 장영실의 후손이온데.
대나무로 만들어진 구조물을 살피는 한 남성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대사에서는 그가 대호군 장영실의 후손이라고 하는데요. 공개된 7화 미리 보기에 따르면 그의 이름은 장춘생인데 이 인물은 원작에도 등장한 바 있습니다. 원작에 따르면 그는 장영실의 손자이며 안성의 국사봉 근처 산속에서 대장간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의 실력은 매우 뛰어나 연지영에게 원시적인 에스프레소 머신을 만들어줄 정도였다고 하죠. 이후 연지영은 장춘생을 찾아 나서기로 결심하는데
내가 같이 다녀오는 게 내 다리 아파 죽겠구나.
진상.
이연이 그녀의 여정에 함께하기로 합니다. 예상컨대 지난화처럼 경합에 필요한 압력솥을 만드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또 있겠냐며 귀여운 핑계를 댈 것으로 보이죠. 이후 비춰지는 장춘생을 만나러 가는 일행들. 부채를 피는 이연은 신이 난 듯 보이며 연지영은 안전을 위해 남장을 하고 있죠. 이들은 그렇게 장춘생을 만나기 위해 산을 올라가는데 이연이 힘들어하는 것으로 보아 장춘생의 대장간은 산속 깊은 곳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장춘생의 대장간에 도착하는데
전화 제발! 대포예요!
저런 미친놈을 만나!
연지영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이연은 자기 멋대로 대장간의 문을 여는데 그들을 맞이한 건 바로 장춘생이 만든 대포였습니다. 그는 대장장이인 만큼 총포를 만드는 데에도 재주가 있었는데요. 원작에서는 포르투갈 출신의 빌런이 연지영을 인질로 잡아갔을 때 장춘생이 거북선을 타고 나타나 적들의 배를 격침시키기도 했죠. 이번 작품은 드라마인 만큼 장춘생의 개입이 원작보단 적을 것으로 보이나 그의 깡따구로 보아 확실히 적들을 무찌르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주상께서 또 궐을 비우셨다.
궁 밖엔 워낙 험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작당 모의를 하고 있는 제산대군파들. 제산대군은 이영이 궁을 비운 것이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이에 성인제는 궁 밖엔 워낙 험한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며 자객들을 보내 연지영 일행들이 괴한들의 습격을 받은 것으로 위장하려는 듯 보입니다. 자객들의 인상착의로 보아 이들은 지난번 공길을 공격했던 자들로 무예가 뛰어난 공길마저 도망칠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림위장 신수혁과 이연이 있다고 한들 이들과의 싸움에서 이길 가능성은 적어 보이죠. 이어서
표적은
대령숙수다.
연숙수! 연숙수!
표적은 대령숙수라는 제산대군의 대사와 동시에 연지영이 자객의 공격을 받는 모습과 뒤이어 그녀가 쓰러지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예고편이 모두 끝이 납니다. 그런데 연지영의 모습을 자세히 보시면 그녀가 의식을 잃은 것 같긴 하지만 피를 흘리지 않는 걸로 보아 다행히 자객의 공격을 맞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원작에 따르면 자객들이 연지영 일행들을 급습했을 때 장춘생이 나서서 총통을 이용해 대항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번 주 회차에서는 주인공 무리들은 장춘생의 도움을 받아 제산대군의 자객들을 물리칠 걸로 예상됩니다. 한편 연지영이 장춘생의 도움을 받아 압력솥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번 경합에선 변수가 존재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수건의 방해입니다. 지난화에선 야심한 밤에 수건이 맹숙수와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등장했는데 수건은 맹숙수에게 이번 경합에서 조선이 져야만 한다고 말했죠. 따라서 맹숙수는 경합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간을 잘못 맞춘다거나 중요한 재료를 빼먹는 식으로 수락관 팀의 요리를 훼방 놓을 걸로 보이는데요. 연지영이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는지도 이번 주 회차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경합과는 별개로 제산대군의 음모를 막아줄 존재가 등장했는데 바로 인주대향대비입니다. 지난화 대향대비와 황민성의 대화에서 그녀가 명나라 왕실과 우호적인 관계를 갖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그녀는 한민성을 시켜 자신이 쓴 서신을 명나라 왕실로 보내라고 했죠. 이로 보아 우건의 무리한 요구는 명나라 왕실의 입장이 아니었다는 게 밝혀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교적으로 무례를 일으킨 명나라는 이연이 내걸었던 조건을 수락하게 되면서 국내에서 이연의 입지가 높아질 걸로 예상되죠. 마지막으로 지난 5화에서 가장 중요한 떡밥이 등장했는데요. 그건 바로 공길의 가족사입니다. 공길의 누이 옥단은 자홍원에 끌려갔다가 싸늘한 주검이 되어 돌아왔는데요. 그런데 누이 손에는 비녀 케이스가 있었는데 그 주인은 바로 수건이 심어놓은 첩자인 감찰상궁 추월의 것이었죠. 따라서 공길의 누이의 죽음에 수건이 관련되어 있음을 알 수 있고 어쩌면 이 사건이 이연의 어머니가 죽게 된 사건과도 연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과거의 조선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연지영은 장춘생을 설득해 압력솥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다음 회차들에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네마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